내 그 2년 뒤 목표를 잡을, 2년 뒤 목표, 나도 그거 참여하기로 할게요. 2년 뒤. 2년 뒤 목표로 잡을게요. 간담회 가기. 네, 2년 뒤에 목표로 잡겠습니다. 새해 목표 금연 다이어트 독서. 그거 씨발 맨날 들어가는 거잖아. 맨날 사람들 금연 다이어트 독서 해야지. 근데 나는 금연은 안 해도 되니까 다이어트랑 독서만 하면 되겠다. 가면 또 분리불안 <laughs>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 담배 안 펴요. <laughs> 너가 같이 가줘야지, 코야. 너가 같이 가줘야지. 우리 둘 같이 가야지. 아니 근데 나 진짜 이거 분리불안이 그냥 미쳤음. 그 나 약간 님들은 그 분리불안 없어요? <clears throat> 저 담배는 안 펴요. 나 서빙으로도 불러주세요. 친구 한 명 데려가도 되냐고. 개냐고요? 네, 저 약간 개 스타일. 저 진짜 분리불안 좀 심함. 사람이 분리불안이 있음? 네. 그러니까 난 낯선 장소에 막 친구랑 같이 있어. 그러니까 약간 이게 좀 달라요. 그냥 나 혼자 나가가지고 밥 먹고 이런 거 어차피 안 하니까 일 보고 오는 건 상관없거든요? 근데 낯선 장소 막 파티 같은 거에 친구들이랑 다 같이 갔어. 갔는데 이제 그 친구가 사라져. 그럼 그때부터 그냥 불안 증상 시작. 씨발. 약간 좀 내향적인 것도 맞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약간 막 말 못 걸고 그런 것도 있어. 그냥 쭈구리 아님? 그거랑 비슷하긴 함. 응, 저 약간 좀 패닉옴. 근데 뭔가 내가 막 그렇게 갈 정도로 2년 뒤에 내가 진짜 치지직 간담회 갈 정도로 정말 커져 있으면 그때는 나도 친구가 더 많아져 있지 않았을까? 연애를 하면 사람을 만나야 돼서 싫어요. 집 밖에 나가야 돼서. <laughs> 씨발 이 새끼 진짜 무슨 사회 부적응자처럼 말을 하는데 나? <laughs> 아니 무슨 사회 부적응자 마냥 사람 만나야 되고 밖에 나가야 되니까 싫어요. 그냥 강도영 너는 그냥 집에서 엄마 아빠나 만나라.